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작곡가 이일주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번에 나폴리 육화음에 이어서 증육화음, 증6도가 들어있는 화음이에요. 그래서 이 증6화음은 영어로 Augmented Six Chord라고 하는데, Augmented Six Chord라고 하는데 증6도를 포함한 화음이에요. 화음 내부에. 그래서 이 증6화음을 포함한 이 세 가지 화음이 있습니다. 뭐 오늘은 그 첫 번째로 Italian 6를 배우겠는데요. 이태리 6화음, 그 다음에 프랑스 6화음, 그 다음에 German 6라고 해서 독일 6화음, 이 세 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 각 화음을 구분하는 데 사용되는 이 이름 있죠. 국가 이름, 이태리, 프랑스, 뭐 독일, 이 국가 이름은 화음의 특성이랑 상관이 없어요. 화음이 특성이랑 상관이 없고요. 중요한 거는 이 증6화음을 포함하는 이 세 개의 화음, 이태리, 프랑스, 독일 6화음은 모두 딸림 화음으로 접근하는 선적인 화음이라는 거죠. 이게 중요한 게 이제 여러분이 꼭 기억하실 게 증6화음 그러면 뭐로 기억하셔야 되냐면 딸림 화음으로 진행하는 무슨 화음이라고요? 예, 선적인 화음이라는 거죠. 이게 가장 핵심입니다. 오늘의 증6화음, 오늘 이태리 6화음, 이탈리안 6를 이제 처음으로 여러분들과 살펴볼 텐데요. 자, 무슨 말이냐면 여기 지금 example 174페이지를 잠깐 봐주시겠습니까? 여기 보시면은 자, 이 증6화음, 이 세 종류 모두 오늘은 이제 이태리 6화음 하지만 이태리 6화음이던 German 6건, 프렌치 6건 간에 이 모든 화음들, 이 세 개의 증6화음을 포함한 이 세 개의 화음들이 다 5도를 목적지로 하고 이렇게 진행한다는 거죠. 특별히 딸림음, 이게 5도가 딸림음이잖아요. 딸림음의 으뜸음인 이 솔을 이렇게 두고, 자, 이쪽으로 진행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 솔을 목적지로, 옥타브 솔을 목적지로 진행하기 위해서 그 앞에 바로 파샵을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라플랫을 붙여줘서 파샵은 어디로 가는 성격이 강해요? 그쵸? 솔로 가는 성격이 강하고 라플랫도 솔로 가는 성격이 강하죠. 네, 강합니다. 바로 이런 식으로 해서 반음계적 순차 진행, 순차 반진행이라고 하죠. 반음계적 순차 진행.
순차 진행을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이 증6화음입니다. 그래서 이 파샵과 라플렛이 붙었을 때 이 음정이 어떻게 돼요? 라플렛 파샵에서 증6도가 된다는 거죠. 그쵸? 그래서 증6도, 메이저건 마이너건 메이저에서는 이렇게 파샵에다가 또 라플렛을 두 개를 더해야지 증6도가 되잖아요. 원래 음정을 살펴보면 파샵 라플렛에서 음정을 계산할 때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일단은 변화표, 임시표를 가리고 하면 라, 파는 6도죠. 무슨 6도? 반음이 두 개 있으니까 단6도였는데 파에 샵이 붙어서 장이 되고 또 라에도 플랫 붙어서 하나 더 올라가죠. 그래서 증6도가 된다는 거죠. 자, 이 메이저에서는 이렇게 증6도를 파샵, 라플렛 두 개를 붙여서 증6도가 됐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에서는 자, 마이너에서 보시면 자, A 마이너에서 5도는 뭐예요? 그쵸? 미, 소샵, C죠. 그래서 미, 미 이렇게 딸림음의 근음 옥타브를 봤을 때 이 미로 진행하려면 지금 여기는 지금 레에다가 샵을 해주고요. 그때 옥타브 안에서 움직이죠. 그래서 반음 레 샵은 미로 가는 성격이 강하고 파는 역시 반음이니까 미로 가니까 단조에서는 마이너에서는 어디만 해주면 돼요? 그쵸? 이 레에만 샵을 해주면 되죠. 자, 정리하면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파샵과 라플렛을 붙여서 증6도를 만들어주고 여기도 마이너에서도 파와 레샵에 해줘서 증6도를 만들어줬습니다. 자, 그러면 화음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여기다가 근음을 넣어준 것이 바로 뭐예요? 근음을 써주게 되면 어떻게 되죠? 여기 지워버리고 근음을 넣어주면 라플렛도 파샵. 그래서 파샵 라플렛도가 되는 거죠. 아, 그러고 보니까 4도를 이용해서 4도를 1전위에서, 그쵸? 4도를 1전위하면 라도 파가 되죠. 거기다가 파샵을 붙여주고 그 다음에 라플렛을 붙여줘서 이렇게 증6도를 만들어준다는 거죠. 마이너에도 마찬가지 A 마이너 4도인 레파라에서 레 파샵을 해줘서 1전위 해준 다음에 6도를 만들어주고 레 샵을 해줘서 증6도를 만들어줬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구성하는 것이 바로 이태리 예, 6, 이태리 6화음이라는 거죠. 이탈리안 6 코드라고 합니다. 자, 기억하셨죠? 예, 이해가 되셨나요? 네. 여기 보니까 그래서 이런 코드를 바로 그냥 그러면 이게 4도의 일종의 이렇게 얘기하면 4도의 변성화음일 수도 있잖아요. 4도에 이렇게 우리가 6라고 적고 예를 들면 이렇게 지금 만약에 이탈리안 6라고 안 적고 그러면 이게 지금 4도에 플랫, 그 다음에 샵 6. 원래 이렇게 적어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이렇게 원래 변성화음으로 적으려면. 근데 이거 대신에 우리는 이런 코드를 증6도를 포함한 코드라고 그래서 예, 이탈리안 6, 예, 이태리 6화음이라고 부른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는 자, 그럼 샵이랑 플랫이 동시에 등장했을 때는 아, 이것이 혹시 증6화음을 포함한 이태리 6화음 또는 뭐 French, German이 아닌가라고 의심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자, 마이너도 마찬가지고 4도를 가지고 4도에 유금에 지금 샵을 해줘서, 그쵸? 유금에 샵을 해줘서 뭘 만들어줬어요? 그쵸? 증6도를 만들어준 거죠. 그래서 이거 대신에 뭐라고 쓴다고요? 예, 마찬가지로 마이너스도 이태리 6라고 적어준다는 거죠. 기억나시죠? 예. 자, 4도가 이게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마이너의 4도는 단삼화음이죠. 단삼화음인데 1전위 해서 유금에 샵 해준 거죠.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지금 파, 레 샵해서 증6도가 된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적을 수 있지만 우리는 이렇게 적지 않고 어떻게 적는다고요? 아, 그냥 통칭해서 이태리 6화음, 이탈리안 6라고 한다는 거. 예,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증6화음 안에 근음, 으뜸음을 넣어서, 자, C major 으뜸음인 도를 넣어서, 그쵸? 해봤더니, 아, 4도를 가지고 만들었구나. 자, 여기 파샵, 예, 아, 파 레샵에서도 지금 A 마이너 으뜸음이 라를 넣어서 레 샵 파라 이렇게 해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1전위 해준 게 바로 이태리 6화음, 이탈리안 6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뭐라고요? 증6화음을 포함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증6화음은 뭐예요? 중요한 건 딸림화음으로 진행하는 무슨 화음? 선적인 화음이라는 거죠. 이 화음의 목적지는 뭐예요? 바로 딸림화음이에요. 딸림화음에 그것도 근음. 근음으로 가려는 성격이 강하다는 거죠. 그죠? 파샵은 솔로 가고 단위도죠. 마찬가지로. 라플랫은 또 솔로 가요. 이것도 단위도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바로 선적인 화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소리 한번 들어보시면, 예, 라플랫, 파샵 각각 솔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동시에 울리면 한번 제가 미리 들려드리면 우리 베토벤 음악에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는, 그렇죠, 베토벤 심포니 5번 1악장 운명이죠. 운명에도 보면 여기 지금 예, C 마이너로 돼 있는데 제가 한번 연주해드리면 자, 여기죠. 증6도 이태리 6화음이죠. 그 다음에 어디로 가요? 바로 예, 너무 유명한 적이라서 여러분 다 한번 좀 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태리 6화음을 직접 악곡에 쓴다는 거죠. 그러면 뭐 지금 설명이 나와서 한번 미리 말씀드리면 여기 지금 베토벤은 여기 지금 이태리 6를 썼고요. 여기 지금 C 마이너 1도, C 마이너의 5도에 6, 그 다음에 6, 5 1전이 C가 C natural이 베이스에 왔으니까 이런 식으로 진행했는데, 여러분 5도 대신에 5도를 대신한 대리화음 뭘 쓸 수 있어요? 1도에 4, 6을 쓸 수가 있겠죠. 대문자로 썼네요. 제가 죄송합니다. 소문자로 1도에 6, 4, 그 다음에 1도에 6, 4 다음에는 5도가 등장해야 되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더 종지감을 강조하게 되죠. 그러니까 5도 대신에 5도를 대신할 수 있는 1도에 4, 6 종지적 4, 6함을 쓰고 5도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베토벤 같은 경우는 그냥 이탈리안 6 다음에 바로 그쵸 5도로 진행했는데요. 그거 기억해 주시고, 그 example이 바로 지금 우리 교재 260페이지에 나온 내용입니다. 자, 이탈리안 6, 예, 이태리 6화음은 변화된 두 음을 각각 변화되는 방향으로 2도씩, 무슨 2도? 여기다 빠졌죠. 단 2도씩 진행시켜서 딸림음으로 도달하게 하며 5도로 해결하는 것이 원칙이라는 거죠. 네, 그러나 종지의 용법과 마찬가지로 5도를 대신하는 대리화음인 1도 4, 6으로의 진행도 매우 효과적이라는 거죠. 뭘 하기 위해서? 종지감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쵸? 종지감 강조. 종지감을 더 주기 위해서, 강조하기 위해서 1도의 4, 6을 쓴단 말이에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1도 4, 6 다음에는 바로 뭐가 와야 된다고요? 자, 1도 4, 6 다음에는 5도로 가야 된, 진행이 5도로 뒤따르는 것이 예, 전제이다라고 하죠. 자, 그 example 확인해 보시면, 여기 example 175를 보시면 첫 번째 example은 그냥 이태리 6화음, 이탈리안 6 다음에 바로 5도로 진행하는 진행입니다. 들어보시면 이런 소리가 나겠죠. 예, 그냥 이런 소리가 납니다. 약간, 그쵸. 솔직히 좀 약간 밋밋하죠. 물론 증6화음이 들어가서 긴장은 됐지만, 자, 1도 4, 6을 쓰고 종지적 4, 6화음을 쓰고, 그 다음에 5도를 뒤따르게 하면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종지감이 더 배가 되는지. 자, 이탈리안 6, 그 다음에 1도 4, 6, 그 다음에 5도 7, 그 다음에 어때요? 훨씬 더 종지감이 강조되죠? 네, 맞습니다. 자, 이탈리안 6 다음에 1도 4, 6을 강박에 써주고 5도를 뒤따르게 해주고 1도로 진행하게 되면 훨씬 더 종지감이 강조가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증6화음 첫 번째 시간으로 이태리 6화음, 이탈리안 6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했는데요. 자, 정리하면, 자, 증6화음을 포함한 이태리 6화음, 이탈리안 6는 딸림화음으로 진행하는 무슨 화음이라고요? 꼭 기억해 주세요. 선적인 화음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4도를 가지고 이용해서 4도를 가지고 1전위 한 후에 그 다음에 파샵과 파에 샵 해주고 라에 플랫 해서 증6도를 만들어준 후에, 그쵸? 파샵은 솔로, 라 플랫은 솔로 해서 어떻게 해요? 예, 선적인 화음을 만들어주는 거죠. 반음계적인 순차 진행을 해준다는 거죠. 결국은 5도를 수식해준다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기억할 것은 5도 대신에 종지역 4, 6화음 1도 4, 6을 사용해서 1도 4, 6을 쓴 후에 강박에 그 다음에 5도가 뒤따라서 나와서 더 종지감을 배가시킬 수도 있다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증6화음을 포함한 첫 번째 화음이죠. 예, 이탈리안 6, 예, 이태리 6화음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프랑스 6화음, 프렌치 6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